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미증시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과 나스닥 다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자, 그만큼 미증시도 지금 금리 인상 0.5%로 인해서 경기 둔화 우려까지 겹치는 모습으로 오늘도 종목 차별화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등락폭이 큰 시장이라 항상 대비가 필요되고요. 아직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완화되지 않아 원자재 공급 및 전체적인 글로벌 시황이 계속해서 악재와 호재가 반복이 될 확률이 큽니다. 자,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여러분들이 단타로 수익을 내실 줄 알아야 되는데요. 자, 뉴스를 보시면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해상운임 상승과 더불어서 식탁물가, 즉 곡물 가격도 지금 오르게 됐습니다. 자, 이에 따라 오늘도 곡물 관련주인 누보가 큰 상승을 어제에 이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단타 이벤트로 이렇게 누보 종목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사인을 드렸고요. 오늘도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장중 18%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계좌를 보시면요. 이렇게 누보 종목 오늘도 6% 수익을 내드렸고요. 제가 장 시작 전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이렇게 종목명 그리고 재료와 함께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부터 단타라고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시장의 시황과 동향을 파악해서 14년 실전 투자 다수 우승한 저만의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께 8시 50분부터 55분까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주식창 켜놓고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나는 손이 느리다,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5% 수익을 내드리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상단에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려운 장일수록 수익을 내시면서 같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KG그룹 관련해서 종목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사가 나왔죠. KG그룹 쌍용차 인수전 뛰어든다. 이번에는 쌍용차 팔릴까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뒤로 바로 금감원 쌍용차 인수전 주가 이상 변동으로 인해 정조준해서 불공정거래 혐의 조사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쌍용차 인수를 가지고 쌍방울도 좀 개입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조금의 자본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기업들이 계속해서 인수를 하겠다는 의향을 밝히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끌어오른 상태에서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KG그룹이 인수전에 뛰어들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명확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하려면은 이 재무적으로 탄탄한지 그리고 이 자금 흐름이 명확을 해서 이 쌍용차 인수에 필요한 자금이죠. 약 1조 가까이의 대금을 마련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로드맵을 봤을 때 이 사업 연관성이 있는 회사고 이 인수 후에도 어떻게 운영을 할지에 대한 그림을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이 세 개가 맞아 떨어진다면은 진짜로 인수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네 번째, 자, 지금 쌍용차와 에디슨이 갈등을 빚고 있는 이런 소송 문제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고 이 해결에 대해서 어떻게 풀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사를 한번 보시면 쌍용차 인수전이 다시 불붙고 있다. 상대적으로 자금력이 풍부한 KG그룹이 뛰어들면서다. 그래서 이미 인수의사를 밝힌 쌍방울그룹 EM플러스뿐만 아니라 지난달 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우선 협상 대상자 에디슨 모터스도 인수를 포기하지 않고 있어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가능한 그룹은 이 KG그룹과 에디슨 모터스이기 때문에 이 둘의 시너지 효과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시나리오로 어떻게 둘이 협력을 할 수도 있다라는 점도 생각을 하시면서 이 시나리오를 여러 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KG그룹 관련해서는 재무적 투자자인 캑터스 프라이빗 에쿼티에 같이 컨소시엄을 이뤄서 쌍용차 인수 나설 계획으로 밝혀졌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복잡하시죠? 회생채권 얼마, 공익채권 얼마, 자, 뭐 변제 얘기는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 계약금이 3,048억이고 이 공익채권이 2,878억이고 그리고 자, 회생채권은 5,470억이에요. 그래서 이 돈을 갚아야지만 기본적으로 인수 대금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일전에 에디슨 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 3,048억을 납부를 못했기 때문에 이 계약금 10% 348억을 제외한 2,700억을 관계인 집회 4월 1일 전까지, 즉 5일 전까지 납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일방적인 해지 통제를 받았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10월 15일까지 새로운 인수자가 나타나면 자, 이제 인수의 권리를 갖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 자, 인수 권리를 갖기 위해서 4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즉 매달 발생되는 이 쌍용차 적자가 300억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 5,470억과 2,878억에 1,800억을 더해야 됩니다. 왜냐? 300억 곱하기 6개월이니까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금액들이 합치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약 1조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계약금을 납부를 하고 나서 이 공익채권을 먼저 갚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 회생채권이 남죠. 이 회생채권 부분을 이제 현금 변제를 얼마나 이 채권단에게 할 건지가 관건인데요. 이미 40%에서 50% 정도만 현금 변제를 해주면 채권단이 자, 승인을 한다고 했으니까요. 자, 보시면 결국에는 이 3,048억에다가 그죠? 그래서 회생채권 5,470억 중에 50% 변제를 생각해서 2,740억, 그리고 여기서 연체료 1,800억 해서 약 8천억 정도의 자본금만 있다면 실제로 쌍용차 인수는 가능하다. 다만 여기서 인수 차량 계획이라든지 인수 자금이 필요할 텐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쌍용차한테 경영권을 넘겨주고, 그리고 KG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기 나오고 있는 내용이 평택 공장이 약 1조 원가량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 공장을 타겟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 KG그룹은 이 땅을 가져가고 그리고 쌍용차한테 경영권을 맡기면서 이렇게 운영 시나리오를 만든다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가 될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로 돌아오면은 지금 KG ETS를 이 KG그룹이 매각을 하면서 5천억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지난해 말 기준 현금 및 현금성 자산도가 3,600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3,600억 더하기 5천억 하면은 8,600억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처럼 자, 그 금액 8천억이 마련이 된다. 그래서 이 금액을 한꺼번에 내는 것도 아니고 단계적으로 내기 때문에 일단은 계약금만 있어도 충분히 인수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채권단의 관계인 집행에서 충분히 자, 이러한 자금들로 설득을 하면서 단계적인 지급을 한다면요, 이 KG그룹이 인수를 실제로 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진짜로 있다. 그래서 정말로 진실성이 있다면은 이 에디슨 모터스와의 관계를 조금 협력 관계나 또는 이 법원, 회생 법원의 매각 의향서를 제대로 제출을 해서 정말로 한판 붙어서 이 쌍용차를 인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KG그룹을 앞으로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 KG그룹과 관련된 정보는 제가 카톡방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KG그룹 관련된 정보를 받고 싶다, 그리고 쌍용차 관련된 정보를 같이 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상단의 번호, 제 개인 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이 자, KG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오셔서 이러한 매일매일 매매 시나리오나 그리고 증시 브리핑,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매매 스타일이나 매매 타점 문의를 해주시면요, 제가 피드백 드릴 테니까요, 꼭 오셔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자, 매월 드리는 3월 무료 추천주 자, 이벤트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성 파워텍 보시면요, 제가 자, 3월 달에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3월 4일 이 눌림목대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문자를 보시면 제가 3월 4일 이벤트로 보성 파워텍 정확하게 5,200원 이하라고 3월 4일 장 끝나고 4시 34분에 3월 이벤트니까 3으로 이렇게 문자 주신 분 한해서 제가 종목명을 보내드렸고요. 자, 수익률이 바닥에서 80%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이 4월에도 제가 이런 무료 추천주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최소 50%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그리고 종목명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시장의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선별에 선별에 선별을 통해서 자, 지금 제가 종목 하나를 잘 선점해놨으니까요. 꼭 010-7912-8657로 숫자 4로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KG그룹에 대해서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KG케미칼입니다. 자, 보시면 어제의 그 쌍용차 인수설 이후에 급등이 나오고 이 매물대가 엄청나게 지금 41,300원 부근에서 약 75% 쌓여 있습니다. 자, 다만 이 매물대가 아직 깨지지 않았고, 그죠? 이 갭을 메꿔주지 않았다는 것을 미루어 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이 KG 케미칼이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 타점을 잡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러한 매매 타점은 카톡방에서 매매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KG라고 문자 주셔서 같이 이 매매 시나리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현재 이 41,000원 부근에서 양봉 아니죠, 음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당분간은 여러분들 이 눌림목이 어디까지 눌리고 이 지지를 받는지를 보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고요. 자, KG케미칼 같은 경우에는요, 건설 소재와 비료의 제조 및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 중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업 분석, 자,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자, 연간 매출이 약 5조 가까이 되고요. 영업이익도 4,600억 정도, 그리고 현금 보유율이 자, 590%로 재무적으로 아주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이 움직인다고 할 경우에는요, 쌍용차 인수는 문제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에디슨과의 실타래만 잘 풀린다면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이 앞에 매물대가 75% 41,500원에 쌓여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내려오지 않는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잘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쌍용차 인수 재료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라 여러분 드리블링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자, KGETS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KG케미칼과 비슷한 움직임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 50% 정도의 매물대가 자, 16,300원 부근에 쌓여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자, 16,100원 정도 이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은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KGETS를 자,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요. KG그룹에서 최근에 매각을 했고요. 그리고 프랑스의 폐기물 처리 기업 자, 베올리아의 투자로 자, 폐기물 소각열을 활용한 발전 및 에너지화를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매각은 됐지만 결국 아직도 KG그룹에 묶여있는 관련주로 여러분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쌍용차 인수 관련주로 여러분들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동부제철이고요. 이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는 자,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인 이 15,300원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현재 매물대가 72%에서 73% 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만 깨지지 않는다면 이 갭 상승을 자, 메꾸지 않으면서 큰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동부제철 같은 경우에는 KG그룹이 인수해서 성공적인 자, 흑자 경험이 있고 KG그룹의 대장주라고 해도 자, 손색이 없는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시더라도 이 3조 가까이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있고요. 자, 영업이익은 약 3천억 정도 자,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유보율이 자, 140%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KG그룹 대장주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조금 자금적으로는 여유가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보시면요, KG모빌리언스고요. 이 KG모빌리언스는 한마디로 자, 온 오프라인 디지털 및 모바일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고요. 자, 지금 쌍용차 인수 관련 주인 KG그룹에 묶여있기 때문에 이 주가 자체도 다 비슷해요, KG그룹은. 자, 그래서 이 만원과 이 9,800원 사이에 갭을 자, 메꿔주지 않는다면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만원과 이 10,050원 사이에 약 60%의 매물대가 쌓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매매 타점을 잘 공략하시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꼭 카톡방, 이 KG 카톡방 오셔서 여러분들이 좀 질의문답 그리고 매매 타점을 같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KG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꼭 오셔서 이 KG그룹 관련돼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기업 분석을 보시면 현재 4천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610억, 그리고 유보율, 현금 보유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KG케미칼 빼고는 다들 자금 자체가 그렇게 탄탄한 종목은 아니지만 현금적으로 지금 모아놓은 돈과 그리고 5천억 정도 KG ETS를 매각 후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살려서 쌍용차를 인수를 한다면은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이러한 주가가 큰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KG 이니시스고요. 자, 어떤 회사냐? 전자지불 결제 대행업을 주 사업으로 여기 하고 있고 쇼핑몰 등 인터넷 지불 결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토스라든지 이러한 결제 온라인 플랫폼과 라이벌을 두고 있고요. 자, 이 주가 흐름도 최근에 눌림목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했다가 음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매물대가 21,000원 부근에서 약 35% 쌓여 있고요. 자, 지금 이미 이 양봉의 자, 끝을 깼기 때문에 이 중앙선까지 내려오는지 보시면서 2만원 부근에서 자, 21선에서 지켜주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이 KG그룹 카톡방 오셔서 제가 관련된 매매 타점과 매매 시나리오 이 안에서 담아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오셔서 자, 100% 무료로 여러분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KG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KG 이니시스에 대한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자, 연간 약 1조 정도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1,000억으로 정말 나쁘지 않은 알짜배기 회사고요. 자, 유보율도 2600%로 현금 보유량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점. 자, 이 부분을 고려했을 때도 제가 이 KG케미칼과 KG 이니시스가 아주 재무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KG그룹의 자, 계열사다. 그래서 쌍용차 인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하고 싶다면은 재무적으로는 KG케미칼과 KG이니시스 쪽을 제가 좀 더 추천드리고요. 자, 그게 아니다. 나는 좀 상관없이 어차피 쌍용차 인수에는 다 상승이 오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제 매매 시나리오 보시면서 제가 이 종목마다 매매 타점을 제가 넣어놨으니까요. KG 케미칼, KG ETS, 동부제철, 모빌리언스, 이니시스 등 자, 이런 매매 타점과 시나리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KG 카톡방 오셔서 같이 소통을 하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 이벤트로도 지금 단타 이벤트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 단타 이벤트만 보시더라도 제 수익이 매일 6% 이상 그리고 200만원 이상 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14년 실전 투자에 다수 우승한 경험으로 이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자, 공유를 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이러한 이벤트 참여하시고, 자, 단타라고 꼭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 시점에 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꼭 주셔야지만 제가 매일 일괄적으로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드리니까요. 나는 느리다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55분부터 바로 자, 시장가에 매수만 하셔도 자, 6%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반대로 제 영상을 보시면 지금 광고를 넣지 않았고, 그죠? 상업적인 면이 없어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수익을 챙겨 가시면 여러분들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제가 이렇게 이벤트를 할 때만 여러분들 꼭 기회 잡으셔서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꼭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광고도 넣지 않고 그리고 상업적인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하나하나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KG 그룹 관련해서 마무리하겠고요. 자, KG 관련 여러분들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이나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은 꼭 이 카톡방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7912-8657로 문자 KG라고 주셔서 이 카톡방 자, 문자로 타고 오셔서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